꾸물대는 게 어째 수상하다 했더니 방안 곳곳이 쓰레기 천지네요.
바로바로 좀 이렇게 하나. 오빠 왜 자꾸 왜 이래? 와. 오빠 내 이거 아래께 치웠거든?
바로 일하러 가야지.
어? 내 어제 아래 치워줬잖아. 아, 진짜, 씨.
너는,
오빠, 나도 이거 담배 냄새 내 찌들겠다, 내가. 어? 방에다 누가 이렇게 담배 이거를 갖다 이렇게 한다대.
넌 일어나 봐. 너네 다 함께 나가.
실은 저장 강박증을 앓고 있다는 오빠 병주 씨. 어떤 물건이든 버리지 않고 저장해둬야 직성이 풀린다고 합니다. 그런데 주머니에서 화수분처럼 쏟아지는 이 쓰레기의 정체.
왜 호주머니 다 넣어지?
아, 이러면 도로 어디든지 만들잖아. 이러면 그냥 도로에서 그냥 막 꽁초 버리면 안 되잖아. 담배를 막 갖다 놨지.
무심코 넘어갔다간 빨랫감과 쓰레기가 뒤섞이기 일수.
도로 버리면.
세탁 전 주머니를 꼭